선산 카지노 문제는 아마 이것이 진행된다고 한다면 우리 폐광 지역에 엄청난 여러 가지 경제적 손실과 또 공동화 현상이 일어날 것으로 생각합니다. 따라서 그동안의 해수부의 관계자들 그리고 문체부의 관계자들과 함께 의논한 끝에 효과적으로 저희들이 막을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고요. 지속적으로 이것이 발의가 되지 않도록 여러 의원들과 함께 노력을 하고 또 장관과도 한번 만나서 부당성 그리고 이러한 문제를 통해서 우리 태백 지역이 어려움을 겪는 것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려서 이 선산 카지노 문제가 해결될 수 있도록 최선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 우리 황지 여중의 그 체육관이 예산 미확보로 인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있었고 또 학생들에게 보다 쾌적한 체육관을 제공하기 어려웠었는데 지난해 교육 특교세를 16억 저희들이 확보함으로 인해서 보다 우리 학생들에게 쾌적하고 보다 환경 좋은 체육관을 제공함으로 인해서 우리 자녀들이 심신단련과 공부하는 데 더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길이 열렸다고 생각합니다. 우리 시민들도 함께 이용할 수 있는 시설로서 태백 시민 여러분들도 좋은 환경에서 운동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. 그동안 우리 태백 지역의 어려운 이웃들의 야간 학습을 주도했던 방송통신대학교는 그동안 한 2년 끝에 존치하기로 되어 있고 여러 가지 지원을 통해서 정상적으로 우리 학습을 할 수 있는 대학으로 만들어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